인연합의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게 됐어? 근데 인연합의도 다 할 수는 없잖아. 솔직히 말해서. 어떤 미친년 왔다 정말. 저 예전에 어떤 미친년 중학교 때요. 서른 몇 살짜리인데 중학교 때 만났던 반장이 있는데 그 남자랑 인연 합의해달라는 거예요. 너 그 남자랑 연락하니? 연락 안 하는데요. 근데 군인인데 어디 부대에 있는지 모르는데요. 근데 그 사람이 붙여달래. 미친년, 또라이 같은 년. 그랬더니 어떻게 나한테 그럴 수 있냐는 거야. 내가 일하려고 하는데 어떻게 나를 미친 또라이년 그거 어떻게 붙여줘 미친년. 그런 또라이 같은 년도 있다니까. 뭐라고? 살풀이? 살풀이 구수는 안 해 이년아. 살풀이는 치성이나 그런 거지 뭐. 살을 풀어. 그리고 나 또 이런 거 있다. 갑자기 기억나네. 무슨 씨부랄? 무슨 뭐 12살인가 <laughs> 뭐 살도 겁나 많대. 나는 철학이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몰라 그런 거. 살이 무슨 살? 뭐 자궁살도 있고 무슨 살도 있고 무슨 살도 있고. 난 솔직히 자궁살이, 난 자궁이 없잖아. 자궁이 없어. 나도 자궁에 살이 있으면 좋은 거 아니야? 살이 쪘으면 쪼여지니까 좋은 거 아니야? <laughs> 그런가 보다. 난 잘 몰라. 철학에서 무슨 살이 많아요. 뭐 역마살도 있고 무슨 살이 있다는데 난 철학을 모르니까 모르는데 무슨 그 살을 피해 뭘 그걸 쳐야 된다고 뭐 살을 내야 된대. 근데 난 그런 걸 살을 모르니까 할 말이 없죠. 근데 살을 친다는 건 뭐냐면 나쁜 기운을 없애는 거예요. 살풀이라고 하고서 뭐 그거에 따라 뜻에 따라 무당이 굿은 다르겠지만 이왕이면 쉽게 말해서 굿은 재수 주려고 하는 거죠. 이왕이면 잘 되라고 하는 굿이죠. 근데 굿이란 게 뭐가? 말해 이년아. 말해. 질문해.
근데 선생님, 그 살풀이라는 게 <clears throat> 그니까요.
나 살풀이 안 했단 말이야 이년아 솔직히.
살풀이 굿이라는 걸 먼저 하고서 그 다음에
맞아 맞아.
무슨 뭐 진옥이든 재수굿이든 그런 걸 해야 되는 거, 그 과정이 있나요? 살을 풀어서 먼저 깨끗하게 한 다음에 그런 굿을 하고 뭐 진옥이 굿이나 재수굿을 해야 된다는 그런 소리를 제가 듣긴 했거든요. 그래서 너무 궁금해서요.
정말 갑자기 생각났다. 깨끗하고 맑게가 생각나네. 근데 그거는 나 요새 들었어. 진짜 이거 처음 들었어요.
굿을 하기 전에 아까 말했던 것처럼요. 뭘 살을 치고 그러고 한다고. 그렇게 하면 좋긴 하겠죠. 근데 돈이 많이 들잖아. 솔직히 말해서 어려워 죽겠는데 씨부랄 이거 하고 저거 하면 돈 많이 들어서 한 번 해야지 뭘 씨발 이거 했다가 저거 했다가 잠깐만 지랄하냐고. 난 그건 아니라고 봐.
그럼 진옥이나 재수굿을 예를 들어 하면 그 굿을 하면서 하기 전에 살을 먼저 풀고 그렇게 하는 건가요?
난 그렇게 안 한단 말이야. 원래 그런 거 없어. 무당이 돈 벌려고 한 거야 씨부랄. 나 할 말, 나 그런 게 나 처음 들었어 옛날에. 솔직히 우리 때 그런 거 없었어요. 근데 요새 들어서 무슨 살을 풀고 씨부랄 무슨 살을 뭐 어차피 굿하면 푸는 거지 뭘 거기서 또 풀고 또 풀고 무슨 무당만 좋은 거지 뭐 말을 똑바로 해갖고 씨부랄 그거 아니냐? 무슨 붙이기 나름이지만 그건 아닌 것 같아. 무슨 재수굿 하려면 그냥 한 번 하면 됐지 뭐. 그리고 굿을 한 번 했어 예를 들어서. 그러면 지가 죄수 받으면 지가 알아서 해달라고 할 건데 뭘 자꾸만 헤쳐먹어.
그럼 선생님, 그 인연굿이라는 게 있잖아요.
그렇지 않아? 어.
그게 부적도 있잖아요.
응.
헤어진 사람을 만나려면 다시 만나게 하려면 부적만 써도 그 만날 수 있는 건가요?
근데 솔직히 이런 말 해도 될지 모르겠어요. 인연합의, 난 솔직히 인연합의 별로 많지 않았어요. 솔직히 까놓고 말해서 뭐 거짓말할 필요도 없고 있는 그대로 말하는 거지만 나는 인연합의는 별로 안 해봤기 때문에 초짜예요. 인연 부적은 좀 해봤어요. 근데 다 되진 않아요 솔직히. 씨발 다 된다고 있으면 씨발 다 나와보라 그래. 그렇지 않아요? 근데 어떤 사람은 정말 거짓말 제일 빨랐던 적은 얼마 됐더라? 부적 받고 나서 3일 만에 됐고 지금까지 해결 안 된 애들이 딱 2명 있어요. 근데 그거 미쳐버릴 것 같아. 돌아버릴 것 같아.
그 지금 얘기가 나와서 말씀인데 그 기도라는 게 뭔가요?
무당은 우리가 일반인들은 일을 하잖아요. 그리고 학생들은 공부하는 것처럼 무당은 기도를 해야 돼요. 기도를 해야지 영검을 주죠. 가만히 있다가 영검 받지는 않아요. 솔직히 말해서.